부산탁구협동조합 박준수 팔팔 강갑수님. 부산탁구협동조합 박준수 팔팔 강, 강갑수.
아, 내 말로 그런다.
포항 상사리 천종호, 경주 안강 박정환, 서라벌 최재웅씨, 경주필 역이백, 이서 추창욱, 정미옥 김영만. 불국 송성호, 정미옥 김정규, 안강 이동호. 칠두품 경주화랑 이재혁, 포항 이샘 김화진. 포항문덕 신광희, 정미옥 김세훈. 포항 남구 정상우, 현대 아이치의 김기현, 스카이 원상준. 경주시청 김태상, 정미옥 하준혁, 구미 보디모델, 보디모델. 포항 성하의 고병대, 경주화랑 임승환, 포항스마일 고병대, 화랑 김성환.
때려야 될까 안 때린 거 안 하고.
십육 탄에 휴대폰 놔둬놓고 가시는 분 본부석에 있습니다. 십육 탄 휴대폰 놔둬놓고 가시는 분 본부석에 있습니다. 경산메이트의 구성민, 화랑 유승봉. 메이트 구성민, 화랑 유승봉.
일 층 일 층. 정미옥의 김세훈.
장강 이동호 씨, 장강 이동호 씨, 선수 대기석으로 오세요. 창사리 천종호 씨, 창사리 천종호 씨 선수 대기석으로 오세요. 하이 고병재 씨, 하이 고병재 씨, 선수 대기석으로 오세요.
네.
창사리 천종호 씨,
예, 내리 일 층, 이 층에 모두 있어요.
창사리 천종호 씨.
남자 팔 두품 예선 경기 지금 다 들어갔습니다. 지금 남자 팔 부에 참가하시는 분 중에 본인 이름이 호명되지 않으신 분은 본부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팔 부 예선 경기가 박조선 삼십, 삼십육 조까지 경기가 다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아직 본인 이름이 호명되지 않으신 분은 선수 대기실로 바로 오시기 바랍니다. 자, 금일 지금 점심 식사를 칠 부부터 칠 부 그 탈락하신 분들부터 점심 식사를 일 층 현관에 준비되어 있으니 점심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칠 부에 본선 경기가 없으신 분들은 지금 일 층 현관에 점심 식사가 준비되어 있으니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경기는 남자 팔 부 본선 경기가 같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남자 팔 부 선수분들은 본선 경기가 끝난 후에 식사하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여자 삼 두품, 여자 참사리 천종호 씨 본부석으로 오세요. 팔 부 참사리 탁구의 천종호 씨 본, 본부석으로 오세요. 칠두품 포항 이샘탁구 김영훈, 포항 드림탁구 배덕환. 칠두품 본선 경기 포항 이샘탁구 김영훈, 포항 드림탁구 배덕환. 자, 그 아직 경기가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은 식사를 조금 늦게 하시고요. 칠 부, 칠두품에서 경기가 종료되신 분들부터 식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남자 팔 부 경기 하시는 분들 식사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그리고 여자 삼 두품, 여자 팔 부 경기도 이제 시작하니 되도록이면 경기 끝난 후에 식사 부탁드릴게요. 여 삼 두품 일 조부터 오 조까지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 삼 두품 일 조에서 오 조까지 참가하시는 선수분은 선수 대기실로 오세요. 자, 지금 호명하시는 여 팔 부 선수분은 선수 대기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여, 여, 여 팔 부 제일 조 경주시청 김은경, 경주 이서탁구 손정숙, 포항 제이티씨 김명정. 여자 삼 두품 경북 팔 부 여 팔 부 제일 조 경주시청 김은경, 경주 이서탁구 손정숙, 포항 제이티씨 김명정. 경북 여 팔 부 제이 조 포항 이샘탁구 김미숙, 경주 필탁구 이연화, 경주시청 최정희. 여, 여 팔 부 제이 조 포항 이샘탁구 김미숙, 경주 필탁구 이연화, 경주시청 최정희. 지금 호명하시는 여자 팔, 여 삼 두품에 참가하시는 여, 경북 여 팔 부 선수분들은 선수 대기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삼 조 경주시청 박영숙, 경주 화랑탁구 전민경, 포항 이수진탁구 김유림. 여 삼 두품 제삼 조 경주시청 박영숙, 경주 화랑탁구 전민경, 포항 이수진탁구 김유림.
여삼두품 제사 조 경주 명사탁구 권용연, 경주 이서탁구 최연희, 포항 제이티씨 박미성. 제사 조 경주 명사탁구 권용연, 경주 이서탁구 최연희, 포항 제이티씨 박미성. 여삼두품 제오 조 포항 정유역탁구 김혜선, 포항 이수진탁구 손성주, 경주 명사탁구 김영희. 여삼두품 오 조 포항 정유역탁구 김혜선, 포항 이수진탁구 손성주, 경주 명사탁구 김영희. 지금 호명하신 여삼두품 일 조에서 오 조까지 선수 대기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포항 창살이 천종호 씨 본부석으로 오세요. 포항 창살이 천종호 씨 본부석으로 오세요.
남자 팔두품 예선 경기가 끝나신 분들은 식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남자 팔두품 경기가 끝나신, 예선 경기가 끝나신 분들은 점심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삼두품에 참가하시는 여자 팔 부 경북, 경북 여자 팔 부 선수분들은 식사를 조금 있다가 예선 경기가 끝난 후에 식사 부탁드릴게요. 여 팔 부 경기는 예선전을 아직 시작, 지금 예선전 경기를 하고 있으니 식사하러 가지 마시고 경기 끝난 후에, 예선전이 끝난 후에 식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자 팔 부 경기가 끝나신 분들은 점심 식사를 하셔도 됩니다. 남자 팔 부 본선 경기는 점심 식사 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칠두품 경주 안강 신경석, 경산 서아 이정현. 칠두품 경주 안강 신경석, 경산 서아탁구 이정현. 본선 경기입니다. 본선 십육 강 경기 칠두품 안강탁구 신경석, 경산 서아탁구 이정현. 본-, 선수 대기실로 오세요.
그러니까 대구 경북 실무 있잖아. 팔만 해.
이효주 이사님, 도효주 이사님, 도효주 이사님, 본부석으로 잠시 오세요.
경산서와 이정현 씨, 경산서와 이정현 씨 본부석으로 오세요. 이정현 씨 본부석으로 오세요.
뒤에 로고가 뭐예요? 아, 그걸 지금 알았어요. 아, 멜라노 아니었어요?
저 차 왜 비상 깜빡이 계속 들어와?
그래, 핸드폰 지금 난리 나가지고. 이번에 왔어요.
가자! 이송!
오늘 회식비 뭐 짱짱하겠네.
칠두품 경주 팔팔폭 강갑수, 경주 안강탁구 박천영. 칠두품 경주 팔팔폭 강갑수, 경주 안강탁구 박천용 선수 대기실로 오세요.
저희도 먹고 왔어요. 아, 저 아침 먹고 왔어요.
아니, 점심.
방금 먹었어요. 두 그릇 먹었어요.
게임에서 졌는데 뭐 밥이고 컵라면 아니고.
말해줘야지.
말해줘야 되는데.
경산 서아 경산 서아탁구 이정현, 서아탁구 이정현.
좋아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칠 부, 칠 부 본인 경기가 다 끝나신 분들만 식사를 해주시고요.
그렇지.
그리고 팔 부, 팔 부 내선 경기가 끝나신 분들이 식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식사하러 가셔가지고 경기를 못하게 되면 경기 진행 순서가 너무 많이 밀리기 때문에 아직 경기를 시작하지 않았거나 경기 중에 계신 분들은 식사를 조금 미뤄주시기 바랍니다.
만들어, 만들어.
칠 두품의 경기가 종료되신 선수분들과 팔 두품의 경기 예선전에 경기가 종료되신 선수가 먼저 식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명기는 축 몰라요. 명기야. 야, 너 롱인 걸 지금 한 거야?
롱이 없을 줄 알았어요. 상대방 미스가 많으니까 이게 맞지. 하지만 단순히 넘기는 확실한 것만 하고 넘겨줘 넘겨줘.
명기 서브 단순하게 해라. 너 이것 때문에 너가 지금 힘들잖아. 그냥 커트서 놓고 스매시거나 커트서 놓고 드라이브 걸거나 롱이잖아. 그러니까 단순하게 해. 너무 서브로 형 많이 주지 마. 이상한 거 진짜.
여자 삼 두품 경주 여 팔 부 육 조부터 십 조까지 호명합니다.
그냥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해봐, 해봐. 한 포인트 집중해봐.
지금 호명하신 분은 그 선수 대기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자, 김명기 화이팅!
여 삼 두품 제육 조 여 삼 두품 제육 조 경주 불국탁구의 안숙임, 경주 이서탁구 김위영, 포항 정미옥탁구 서춘하. 제육 조 불국탁구의 안숙임, 경주 이서탁구 김위영, 포항 정미옥탁구 서춘하.
좋아, 좋아, 좋아. 자신 있게 가.
제칠 조 경주 서라벌탁구 김성애, 포항 참사리탁구 신규임, 포항 개인 권후남.
좋아!
여삼두품 제칠 조 경주 서라벌탁구 김성애, 포항 참사리탁구 신규임, 포항 권후남.
같이, 같이. 커트 천천히 해.
여삼두품 제팔 조 경주 안강탁구 이선애, 포항 효자탁구 문민정, 포항 광장탁구 김삼숙.
그렇지. 랠리, 랠리 차분하게 명기 집중해. 하나.
여삼두품 제팔 조 경주 안강탁구 이선애, 포항 효자탁구 문민정, 포항 광장탁구 김삼숙.
그렇지.
여삼두품 제구 조 경주 이서탁구 김정비, 포항 하와이탁구 이선희, 포항 드림탁구 황희선.
잘했어, 잘했어. 야, 너 왜 이렇게 쪼냐, 공한테. 얼마나 내 잘했어, 잘했어.
여삼두품 제구 조 경주 이서탁구 김정비, 포항 하와이탁구 이선희, 포항 드림탁구 황희선. 여삼두품 제십 조 포항 문덕탁구 이민아, 포항 참사리탁구 이혜경, 경주
그래, 그렇게 하면 돼. 리스하는 사람이 뭐하러 걸려.